아이, 패드 좀! 아, 선생님! 왜 자꾸 가져가세요, 패드를! 아, 똑바로, 똑바로! <laughs> 야, 내라, 내라, 내라. 아, 내놓으라고. 오늘 해볼 게임입니다. 플라잉 투 더 피니시. 이 인 일 조가 돼서 하는 게임인데요. 자, 오늘 간단하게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래간만에 세랑충이 합동 게임을 한번 해볼게요.
우리 드디어 안 싸우고 협동을 하는 거야?
그럼요. 제발 협동할 수 있죠?
좋아요.
서로 담궈봤자 저희 좋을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무조건 협동하셔야 됩니다.
당연하죠. 당연하죠. 이게 우리가 세트구만. 아이고 아이고.
음, 그래서 우리 협동을 해야 돼. 오른쪽으로.
나 안 가.
<laughs> 아이!
<laughs>
자, 잡았어, 잡았어.
아, 나이스 나이스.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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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아, 집중하라니까 왜 자꾸 떨어지는 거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laughs> 너
이제 올라와. 아, 몇 번을 살려주냐. 아유 아유 아유, 빨리 올라와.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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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이!
아이, 아이, 저, 아이, 굴러, 아니, 근데, 아이고, 이거 눌렀어!
<laughs> 일부러, 일부러 그러는 거야? 일부러 그러는 거야? 일부러 그러는 거냐고?
눌렀는데 굴러갔다니까? 이거 진짜 좀 억울한 게 봐봐?
억울하다고?
올려봐. 봐봐. 내가 방금 뭐 눌렀는지 보니까 봐봐, 봐봐.
어, 자. 자, 하나, 둘, 올려.
올려봐, 올려봐. 제가 올렸지?
어.
그러면 이제 이렇게 붙잡으면 봐봐.
어.
눌렀는데 이렇게 되는 거잖아. 눌렀는데.
이거, 이거, 이거잖아.
아, 아.
이거잖아. 이거, 이거잖아. 이거잖아. 밑에 있는 거, 밑에 있는 거잖아.
아, 트리거.
트리거, 그래, 트리거. 뭘 당당하게 눌렀대.
음. 눌렀는데, 눌렀는데, 올려주세요.
붙어. 하나, 둘, 올라가.
아, 여기.
첩.
아, 이거구나.
그렇지. 어, pull me up.
빨리 올라와. 왜 맨날 바닥에만 있냐, 너는. 이거 봐요, 여러분.
<laughs>
제가 맨날 캐리한다니까요. 어우, 진짜.
사라진 양심을 찾습니다.
올라와, 빨리. 약간 겸손이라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가자, 빨리 가자.
어, 오케이.
올려, 올려, 올려.
첩. 뭐냐고.
<laughs> 아, 바보냐고.
<laughs> 아, 진짜 못 해먹겠네.
한 명씩 해야지, 한 명씩.
아, 못 해먹겠네. 아, 다시 한 번. 한 번 더.
땡겨, 땡겨.
뽀잉, 첩.
탕. 땡기고, 탕.
오, 앞으로 가야지. 다시 한 번. 뒤로 당기고.
됐어, 내려가. <laughs> 이것도 올라간 거야, 이것도.
<laughs>
이것도 올라간 거야. 고!
오, 초잉.
탕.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이것도 올라간 거야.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탕.
오호. 자, 오케이.
나이스. 나 올려줘.
오케이, good, good, good.
완벽하네. 야, 지나가.
잠깐만, 잠깐만. 아, 그래?
앞으로 안 가죠. 아이.
<laughs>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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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아이씨. 앞으로 안 가죠.
<laughs> 콩, 콩, 콩.
앞으로 안 가죠. 아이씨.
아니, 아까 안 가지는 게 아니라 너가 안 오는 거지.
앞으로 안 가죠. 이거 버그야.
안 가진다고?
아, 이거 됐다, 됐다.
어, 됐어? 네 쪽으로 갈게, 그럼.
됐다. 앞으로 안 가지지.
안 가져.
<laughs>
<laughs>
모래주머니가 원 플러스 원 행사 중.
어, 아, 안 가져.
진짜 앞으로 안 가죠, 게임이. 이거 이상해.
안 가져. 안 가져. 뭐라고 할 게 아니야.
이 게임 이상해, 진짜.
첩. 내가 살렸어.
나이스.
이게 바로 파트너.
등을 맞댈 수 있는 프렌드.
약간 하드 모드로 해볼래?
어, 좋아.
하드 모드가 뭐냐면 이거는 패드 하나로 둘이 다 있었어.
더 환장이긴 하겠다. 근데 솔직히 패드가 하나씩 있는 거는 너무 쉬웠어.
대환장이죠.
우리를 너무 과소평가한 게 아닌가.
맞아. 그런 감이 없지 않지.
앞으로 가! 앞으로 가!
띵!
앞으로 가!
아, 미안!
아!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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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괜찮아, 괜찮아. 여기서 붙어! 나이스!
나이스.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그리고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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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니, 야, 아니.
올라. 어, 잠깐만. 아, 하나, 둘, 셋.
야, 초갈 잘하자고.
알았어, 잘.
<laughs> 야, 잘하자.
미안해, 초. <laughs> 앞으로 가, 앞으로, 앞으로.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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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오, 오, 점프.
나이스. 나 올려, 나 올려, 나 올려, 나 올려, 나 올려.
완벽. 벽이 느껴졌다. 앞으로 가.
그다음 저, 저, 저거, 저거, 띵. <laughs>
당겨봐. 바보지마.
됐다. 네, 네.
괜찮아. 어, 계속 매달려 있다가 올라가.
그래, 너가, 오, 나이스.
수직.
아유, 한 번 더.
자,
나이스.
지금에 올라가.
나이스. <laughs> 올라갔어. 아유, 올라갔어. 너보다 올라갔어.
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아이, 패드 좀! 아, 선생님! 왜 자꾸 가져가세요, 패드를. 아, 똑바로, 똑바로. 야, 내라, 내라, 내라. 아, 내놓으라고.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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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아, 야, 서, 선거나, 선거나. 너 자꾸 가져가.
너 여기 넘어오면 다 내 거야.
어. 아, 진짜. 오케이, 오케이.
아, 너, 너 그만 가져가.
알았어, 알았어. 아, 진짜. 아, 진짜, 못 해먹겠네.
그만 가져가. 아니, 진짜 혼자 다 하고 있어. 점프.
아, 아, 아.
아!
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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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오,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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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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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나, 너, 나 논다, 나 논다, 나 논다.
나봐, 나봐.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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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야, 나이스.
오케이.
됐어, 됐어.
딱, 짜!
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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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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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정수리로 잡았어, 정수리로 잡았어. 해줘.
지금이야.
이야!
내가 너, 널 던지고 놔야 될 것 같아.
지금!
더 타이밍 봐서 놓을 테니까 딱 붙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만 믿어.
홈런, 홈런이요.
아, 왜 이렇게 못해? 아유, 정말.
나는 분명히 가운데 갔을 때 났는데 반응 속도, 뇌에서 신호 보낸 거랑 손에, 다 손에서 반응하는 게 시간이 오래 걸려. 아.
하나, 둘, 셋!
둘, 셋, 점프!
아, 아니. 아, 이게 키가 헷갈려.
<laughs> 야, 점프!
아니, 같이.
올라와. 하나, 둘, 점프.
나이스.
여기서 하나, 둘, 점프!
가서 하나, 둘, 셋! 어림없네.
짜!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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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땅! 여기서 땅! 땅!
아, 미쳤다!
우후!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이야, 완벽한데, 아, 끝이 아니었어.
아!
<laughs> 다시 한번.
이렇게.
오케이. 어, 야, 잠깐만. <laughs> 조금만 앞으로 갈까?
여기서 오!
첩!
호! 호!
후후! 와, 와, 저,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나 튕겨! 나 튕겨! 나 튕겨!
뒤쪽으로 붙으면 안 되고?
됐다!
<laughs> 바닥으로 붙으면 어떡해. 야, 왜 따개비해?
붙었어!
<laughs> 바닥으로 붙으면 어떡해.
아, 아, 이거 아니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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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에, 나이스!
오케이.
우리 뭐 하고 있는 거야, 근데? <laughs> 에이, 붙어!
동전이야, 계속 붙어! 오케이.
붙어!
다음. 점프!
점프! 붙어! 나이스! 튕겨! 쉽다니까요, 여러분.
여러분, 이 각이 안 보이셨나?
우리는 이 각을 크게 본 거야.
어, 우린 여기, 우리 왜, 우리밖에 안 보이나? 역시 우리가 좀 게임을 잘하나 봐.
여러분, 시야가 좁네요. 십오 분 만에 클리어.
자, 이제 오른팔은 못 써요.
<laughs>
<laughs> 오른팔은 이제 못 씁니다. 아시겠죠? 오른팔 없어졌습니다.
우리 왼팔 오른팔 사라졌어.
오른팔 안녕. 어, 오른팔 안녕. 오른팔 바이.
안녕.
<laughs> 편 누나가 싫어하니까 한번 바꿨을 때 똑같은 걸로 해야 돼.
영원히 쉬고 싶어.
양. 어, 너 양 할 거야? 안 돼. 편 누나 완전 싫어. <laughs> 아, 편 누나.
삐.
그, 그럼 난 도토리 해야지.
삐.
<laughs>
자, 이제 양이세아예요.
이제 도토리가 충만입니다.
이십오 초 좋아요.
오케이. 이십오 초죠?
내가 양이지?
어, 어, 너가 양이야.
오케이, 오케이.
왜 바꿨어?
튕기고. <laughs> 너무 헷갈려.
<laughs> 어, 오.
튕기고.
야, 저기까지만 가면 되는데, 이, 일,
사! 사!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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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서 아까 왜 떨어졌냐. 아, 답답하다.
아, 너가 떨어진 거잖아. 그리고 왜 바꿨어, 캐릭터?
아, 편언니 못 참지.
<laughs> 너 양.
너 도토리고 나 양이야. 나는 넌 도토리 봐.
양아치 세아의 양을 생각하면 됨. 찹.
죽일까? <laughs> 죽일까?
<laughs> 근데 저 빨간 거 먹고 가고 싶어.
오케이.
제법 많이 줘, 시간을. 잡아!
오케이, 오케이. 어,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내가, 내가 잡았어.
다시 한번.
한 번 더. 한 번 더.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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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십 초네.
너 점프.
근데 버린 시간이 십이 초 같은데.
괜찮아, 괜찮아.
<laughs> 네.
집중해서. 팔 초!
앞으로, 앞으로, 잡아.
아, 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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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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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아니, 너, 나, 아, 뭐 하세요?
아, 저기요!
아, 선생님. 이번에 패배의 원인이 된 사람이 스쿼트 열 개 딱 하고 끝내기.
오케이?
어.
촤!
쪼잉, 첩.
나이스.
오케이. 여기서 잘 지나가자. 점프.
하나, 둘, 둘. 야, 도토리 이 새끼야!
붙잖아, 붙잖아. 아니, 붙잖아, 붙잖아, 붙잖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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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다시, 다시.
다시.
하나, 둘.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야, 이거는, 이거 누가 봐도 얘가 잘못했지.
아이씨! 이 마지막에 충만이가 다 있어가지고 한 번 떨어진 거 있지?
바로, 야, 투표 열어. 투표 열어. 투표 열어. 둘 다 실력 어느 정도 잘못이 있지만 얘가 안 됐구나라고 생각이 들 때 나한테 책임 전가를 하기 위해서 <laughs> 그때부터 수를 쓰고 있었어요.
빨리 올라와. 왜 맨날 바닥에만 있냐, 너는? 무슨 소리야.
머릿속엔 이미 이 상황을 타개하기 위한 머리가 돌아가는 게 아니라 상대방을 음해하기 위한 계략이 서고 있었어요.
무슨, 내가 실수하면 제가 맨날 캐리한다니까요. 어우, 진짜.
이 괘씸죄!
무슨 소리야.
판사님들 이 괘씸죄를!
판사님들 들어보세요.
괘씸죄를 벌해주세요.
충만이가 <laughs> 나만 믿어. 아! 아, 왜 이렇게 못해? 아유, 정말.
결과는
에이씨.
김세아 유죄! 정의는 살아있다!
너 돈 썼지? 돈 썼지?
배심원들께서 판결을 내리셨습니다.
이 배심원들은 먹었어. <laughs> 너네 고물을 먹었어, 내가 봤을 때.
<laughs>
고물을 좀 많이 먹었어, 내가 봤을 때. 아, 정말. 괜찮아, 얘들아. 우리 마음속에 정의는 살아있으니까 이번을 뽑은 스물세 분, 여러분의 닉네임 기억하겠습니다.
어?
자, 도전.
도전하시겠습니까?
도전!
어허, 어허, 선생님.
셋! 넷! 아니, 모델링 이상한데? 다섯!
어허, 선생님.
여섯!
이러시면 곤란합니다. 내려가셔야죠, 내려가셔야죠. 내려, 여기까지 내려, 여기까지 내려가셔야죠, 여기까지. 여기까지 내려가셔야죠.
<laughs> 하나,
자, 하나. 오늘 운동 일 위 한다 생각하시면 됐습니다.
둘,
됩니다.
셋,
자, 회원님 이러시면 안 되죠.
넷.